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3단계 맞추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엣지 블록까지 맞춘 거까지 해봤죠. 다음에는 다음 단계 이제 세 번째 단계는요. 이 노란색 보이시죠? 노란색 면인데 노란색 면에 위쪽에 보이는 요 흰색 면 보이시죠? 이렇게 예, 노란색 면 꽃잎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꽃잎에 흰색 꽃잎을 붙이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꽃잎을 붙이는 걸로 해볼 텐데요. 한번 보시죠. 뭐 여기 부분 있는 요 흰색 부분, 요 흰색 부분을 이제 위로 맞추겠다라는 거죠. 뭐 이렇게 해서 한번 맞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됐습니다. 자, 보이시죠? <clears throat> 노란 네모칸 안에 양쪽에 흰색 네 모퉁이의 엣지 블록을 맞춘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맞춰놨죠. 자, 그 다음 단계는 요 옆을 보셔가지고요. 요 위를 기준으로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위를 기준으로 해서 옆면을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색깔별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 요거 색깔을 맞추겠습니다. 지금 이제 주황색이죠. 주황색을 돌려가면서 맞춰보도록 할게요. 여기 주황색 있네요. 주황색 맞췄으면은 이거 180도로 돌립니다. 이렇게 180도로 돌리고, 자, 이쪽 면으로 가서 빨간색 보이시죠? 빨간색, 흰색 밑에 빨간색. 자, 빨간색을 찾았으니까 여기서 또 돌리겠습니다. 180도로 돌리고, 또 옆면에 보시면 녹색, 자동으로 맞춰졌네요. 180도로 돌리고, 돌아가서 마지막으로 파란색입니다. 파란색 맞춰서 180도로 돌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리면은 밑에 이렇게 흰색과 십자 모양이, 흰색 십자 모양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제 이 코너 쪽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코너 쪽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제 맨 위에 이렇게 쳐다보시면은 위에 뭐가 보이냐면 이렇게 흰색 블럭이 섞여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흰색 블럭이 코너 쪽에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코너 쪽에 있는 거를 가지고 만들 겁니다. 제자리로 갈 수 있도록 하는데, 흰색 여기 보니까는 주녹이네요. 주녹. 예, 주녹. 주녹이니까 주녹이면은 요 밑에 맞네요. 여기 이쪽에 여기 이제 주황색이고 녹색이고 하니까 요색. 얘를 이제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이 밑으로 내리기 위해서는 트위스트 공식을 사용하겠습니다. 트위스트 공식. 자, 트위스트 공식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했는데 보니까는 얘가 가긴 갔는데 좀 약간 좀 어설프게 갔죠. 제 짝이 아니죠. 이때는 트위스트 공식을 계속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니까 원상태로 갔죠. 이렇게 제 짝을 제자리로 찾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번에 또 어떤 걸로 해볼까요? 요 바로 위에 있는 거 보죠. 주황, 파랑, 주파, 파주, 파주 좋아요.
와요. 파주. 파주로 가겠습니다. 파주를 찾아가겠습니다. 파주. 여기 보시면은 이쪽 면이네요. 여기가 파주. 예, 그래서 파주 쪽 밑에 쪽으로 얘를 갖다 밑으로 내리는 걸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트위스트 공식. 자, 하나, 둘, 셋, 넷. 예, 그러니까 한 번에 됐네요. 자, 이렇게 원상태 찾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니까 녹, 빨록이네. 빨록. 예, 빨록. 빨록을 찾아보죠. 빨록. 빨록이 어디냐? 여기 있네요. 빨간색과 노란색 사이 이쪽으로 얘를 이제 넣겠습니다. 또 트위스트 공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한 번에 됐네요. 이렇게 제자리 찾아갔습니다. 그 위에 보시면 요거 하나 남았네요. 요거 하나. 요거는 빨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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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파면 여기네요. 네, 이쪽에 얘를 밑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잘못 갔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네. 자, 이렇게 해서 밑에 쪽에 한 층은 지금 완벽하게 맞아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기둥을 맞춰야 되겠죠. 기둥. 이 기둥을 이제 맞춰야 되는데 기둥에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다 지금 따로 국밥입니다. 네, 이제 맞춰야 되니까 어떻게 맞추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에 부분을 이렇게 쳐다보시면 엣지 블럭 가운데 이렇게 노란색이 껴있는 게 있어요. 노란색이 껴있는 게 있는데 노란색 껴있는 거는 일단 여기서 배제를 하겠습니다. 요건 생각하지 마시고 없는 거 <clears throat> 여기 좀 노란색이 없죠? 빨간과 녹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빨록, 네, 빨록. 자, 이제 이 빨록이라는 이 블록을 갖다가 어디다가 놓으면 될까요? 여기가 빨간색, 이 녹색이죠. 녹색. 녹색이 여기 이쪽에 있네요. 예, 빨강과 노란, 녹색이니까 요 사이로 얘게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 하면은 일단은 빨간색을 맞춘 상태에서 녹색이 이쪽이니까 얘를 갖다가 반대로, 여기서는 이제 청개구리 공식이라고, 예, 반대로 갑니다. 반대로. 반대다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쪽에다 놔야 되니까 이쪽으로 트위스트 공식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트위스트 공식은 항상 오른손 한번, 왼손 한번, 예, 오른손 한번, 왼손 한번 이렇게 양쪽으로 쓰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시겠어요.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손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한번 했죠? 이제 왼손을 해야 되는데 왼손을 어디서 하느냐? 바로 이 흰색 있는 부분이죠. 흰색. 흰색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렇게 한번 틀어줍니다. 이렇게 한번 틀어주고 흰색에 있는 걸 갖다가 움직인다 생각하면서 왼쪽에 있는 트위스트 공식을 한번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은 좀 전에 원했던 블럭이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또 한번 찾아보죠. 좀 빨간색이 좀 맞았네요. 근데 위에 파란색, 빨파.
빨판은 요 사이로 들어가야 되겠죠. 요 사이로 들어가야 되니까, 자, 이 파란색이 여기 들어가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반대로, 청개구리로 가겠습니다. 반대로 놓고, 자, 트위스트 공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됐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왼손 한번 했으니까 오른손 해야겠죠? 오른손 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요 흰색 보이시죠? 흰색 쪽으로 이렇게, 벽면 쪽으로 돌리고 하겠습니다. 파란색, 오른쪽. 자, 하나, 둘, 셋, 넷. 맞죠? 이제 기둥이 두 개가 제 짝을 찾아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어떤 거를 또 찾아볼까요? 여기 보면 여기 노란색이네. 노란색 없는 거를 찾아가겠습니다. 노란색 없는 걸 찾아가는, 다 있네. 노란색이, 노란 면이. 지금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얘가 튀어나와야 되겠네요. 얘가 튀어나와야 돼요. 얘가 튀어나오기 위해서는 그냥 여기서, 트위스트 공식을 쓰면 됩니다. 그러면 튀어나옵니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항상 주의할 거는 오른손 했으니까 왼손 꼭 해야 된다는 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얘가 튀어나오고 어디론가 갔죠? 어디로 갔습니까? 여기로 갔네. 예, 여기로. 자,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일단은 요 색깔을 맞추겠습니다. 색깔별로 이렇게 맞춰요. 색깔로 맞추고 주황색이죠. 주황색. 주황색이 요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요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청개구리 공식으로 반대로 반대편에도 놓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해야 되니까 먼저 트위스트 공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한번 했죠. 자, 오른손 했으니까 왼손, 왼손 하나, 둘, 셋, 넷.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들어갔죠. 기둥 이제 세 개까지 완성을 했고요. 나머지 하나는 여기 있네요. 파란색 있고 주황색 이쪽으로 놓아야 되니까 일로 가겠습니다. 반대로 놓고, 자, 트위스트 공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됐고, 자, 한번 해야 되겠죠? 이제 왼손 한번 했으니까 오른손 해야 되겠죠. 오른손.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은 지금 밑에 면과 위에 3층 면까지, 기둥까지 완벽하게 맞춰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윗면을 좀 해야 되는데, 윗면에 보게 되면 노란색 면으로 해가지고, 엣지 블록이 두 개가 맞아 떨어졌죠. 두 개가 맞아 떨어져서 돼 있으면은 지금은 이제 너무 잘 된 거예요. 잘 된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노란 십자 공식을 써도 되는데, 근데 이게 만약에 이게 지금 짝수개 아닙니까? 두 개니까 짝수개죠. 짝수개인데 홀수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홀수개. 홀수개가 되는 경우에는 얘를 갖다가 짝수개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제 무슨 말씀인지 잘 이해 안 되시죠? 그래서 제가 한번 요거를 갖다가 한번 이 공식, 다음에 쓰는 공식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은 홀수개를 짝수개로 만들고 또 짝수개를 홀수개로 만드는 그런 공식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요 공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짝수개죠. 짝수개니까 제가 요거를 홀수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홀수개로. 자, 그러면 공식이 조금 긴데요. 좀 주의 깊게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천천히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죠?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ER 올리고, 자, U2 뚜껑 2개 180도로 돌리고, 자, X 회전, X 회전, 자, X 회전 했습니다. 그 다음에 ER, 자, U2 돌리고, 돌리고, 안 돌려, 돌아, 자, 돌리고, 돌리고, 자, U2, 그 다음에 ER, 자, 또 U2 돌려, 이렇게 안 돌아가지? U2, 자, ER back, ER back, 자, U2 돌려, 두 개 돌려, 또 EL, EL이죠? EL은 시계 방향이니까, 자, 이렇게 또 U2 두 개 돌려, 뚜껑 두 개 돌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ER back, ER back이니까 내리고, 자, 뚜껑 두 개 돌리고, 자, ER 올리죠? 뚜껑 두 개 돌리고, 자, ER 내리고 뚜껑 두 개 돌리고, 자, ER을 이제 내리겠습니다. ER 딱 내렸어요. 자, 보세요. 좀 전에 꽃잎이 두 개였었는데, 예, 지금 이제 블럭이 이제 하나밖에 없죠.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짝수개는 홀수개로 만들고, 홀수개는 또 짝수개로 만들고, 이런 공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제가 요거 좀 하기 위해서 이쪽 방향을 바라보고 제가 이거 진행을 하면은 이 꽃잎도 아마 이제 요 엣지 블록도 틀려질 겁니다. 한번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홀수개니까 짝수개로 보실 때도 항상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하나나 아니면 세 개가 됐다 그러면 이 공식을 써야 됩니다. 이 공식을 써서 홀수개를 꼭 짝수개로 만든 다음에 다음 공식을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ER 공식 들어갑니다. 자, U2 뚜껑 두 개 돌리고, 자, X 회전, 자, ER 뚜껑 두 개 돌리고, 자, ER 뚜껑 또 돌리죠. 뚜껑 또 돌리고, 자, ER back 뚜껑 두 개 돌리고, 자, EL 뚜껑 두 개 돌리고, 자, ER back 뚜껑 두 개 돌리고, 자, ER 뚜껑 두 개 돌리고, ER back, 뚜껑 두 개 돌리고, 자, ER back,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예, 지금 아무것도 없죠. 엣지가 없이 그냥 가운데 노란색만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도 짝수개니까 이제는 노란색 십자 만드는 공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 십자 만드는 공식 들어갑니다. 자, F, R, U, R back, U back, F back. 자, 이렇게 하니까는 어떻습니까? 예, 지금 두 개가 맞아 떨어졌죠? 두 개가 맞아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이제 9시 방향 그리고 12시 방향 이런 식으로 놓고 또 노란 십자 공식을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더 써야 되거든요. 일단 한 번 더 써보죠. 어떤 식으로 변환하자. F, R, U, R back, U back, F back. 자, 이렇게 하니까는 일자로 됐죠. 일자. 일자 모양이 됐어요. 일자 모양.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합니다. 자, F, R, U, R back, U back, F back. 자, 이렇게 하니까 예, 노란색 십자가 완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만들었죠. 이렇게 이제 만든 상태에서 이제는 이제 노란 면을 만들겠습니다. 노란 면, 노란 이 면을 이제 만드는 게 되는데, 노란 면을 만들 때 공식은 기본적으로 요 뒤쪽을 쳐다봤을 때 노란 면이 이 왼쪽 면에 있는 상태에서 하면은 공식이 좋거든요. 어느 쪽에 있을까요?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이쪽에 노란 면이 있고, 그리고 이쪽 라인에 이제 노란 면이 다 있으면은, 그러면 이제 한 번에 이제 마지막 한 번만 하면은 이 공식은 끝나는데, 한 번에 안 끝날 것 같아요. 몇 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쪽 노란 면이 이 뒷면 쪽에, 왼쪽 뒷면 쪽에 하나 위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 면 만드는 공식 해보겠습니다. 자, L, F, R back, F back, L back, F, R, F back. 예. 보니까는 노란 면이 한 번에 안 만들어졌죠. 하지만은 지금 보니까는 그래도 조금 그러네요. 이쪽 면은 노란색 면이 맞는데 이쪽이 노란색 면이 아니에요. 그래서 몇 번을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 F, R back, F back, 자, L back, F, 그 다음에 R, F back. 네, 아주 난해한 큐브가 나왔습니다. 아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큐브가 나왔네요. 좋아요. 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L, F, R back, F back, L back, F, R, 자, F back. 아주 뭐 갈수록 아주 가관입니다. 뭐 도저히 뭐 어디로 맞춰야 되는지. 자, 어쨌든 이거는 맞출 때까지 계속 반복할 수밖에 없어요. 뭐 어떤 모양이 생기든 뭐 복불복이니까. 자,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L, F, R back, F back, L back, F, R, F back. 아, 예. 또 만들어졌네요. 뭐가 만들어졌는데, 이 위쪽이 노란색이 아니에요. 노란색이 아니라서, 자, 이렇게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란색, 네, 노란색 면, 이쪽 면 됐을 때 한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자, L, F, R back, F back, L back, F, R, F back. 아, 됐네요, 이제. 예, 됐습니다. 자, 이 노란색 면 만들어졌죠? 그리고 뒷면에 이 노란색 보이시죠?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한 번만 더 하시면 되겠어요. 한 번만 더. 자, L, F, R back, F back, L back, F, R, F back. 네, 됐네요. 아, 이렇게 이제 노란색 면까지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노란색 면이 만들어졌으면은 이제는 이제 옆에, 예, 이쪽에 보게 되면 이제 점박이라고 하겠습니다. 점박이가 뭐냐면은 이렇게 여기 보면 만들어진 것처럼 이렇게 같은 색깔이 양쪽에 돼 있는 거 점박이라고 그러는데, 이 점박이 만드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지금 공교롭게 하나는 만들어졌는데, 이 점박이 원래 여기 만들어진 쪽으로 해서 이제 왼쪽에다 놓고 하시는 공식이거든요. 근데 그냥 요거 없는 거다 치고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박이 공식 만드는 거, 똑같은 색깔 두 개 이렇게 만드는 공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 U, R back, F back, F back이면은 올리는 거죠. 자, R, U, R back, U back, R back, F. 자, R2 돌립니다. 아니, R, R, R2. 자, 두 개. 하나, 두 개. 자, U, back. 그 다음에 R, back. 자, 돌렸어요. 한번 돌렸더니, 뭐, 변한 거는 없고, 어쨌든 요거 하나 이렇게 바뀐 거 보이시죠? 여기 좀 돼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요번에는 만들어졌다 치고, 정석으로 이제 왼쪽에다가 놓고, 왼쪽 면에다 놓고, 똑같은 공식, 점박이 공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박이 공식을 하게 되면은 이제 같은 색깔이 이제 하나가 만들어질 거예요. 이쪽, 한쪽 면에 어느 쪽 면인지 몰라도 한쪽 면에 같은 색깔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해보겠습니다. R, U, R back, F back, R, U, R back, 자, U back, 그 다음에 R back, F, R 두 개, 그 다음에 U back, R back. 예, 이렇게 했더니 지금 빨간 면이 보이죠? 빨간 면도 보이고, 지금 파란 면도 보이네요. 예, 빨간 면, 파란 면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같은 면이 원래 하나만 있어야 되거든요. 하나만 있어야지 만들어지는데, 같은 면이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지는 경우, 두 개 이상 만들어지는 경우에는 공식이 좀 틀려집니다. 그러니까 같은 면이 하나가 있을 때 쓰는 공식과 두 개 이상 나왔을 때 쓰는 공식이 틀린데, 지금 같은 면이 두 개가 나왔으니 요 같은 면 두 개 나오는 공식이니까 요거 한번 요 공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2, R2인데 small R2예요. Small R2, small R2니까 예, 요 중간에 요거죠. 예, 중간에를 요로 R, 중간 R2를 두 번 돌렸습니다. U2, U2니까 뚜껑 돌려야 되겠죠. 뚜껑 180도로 돌렸습니다. 그 다음에 R2, 또 R2. 자, 그 다음에 EU2, 네, EU2니까 두 개 잡고, 뚜껑 두 개 잡고, 예, 180도로 돌리라는 소리죠. 이렇게. 그 다음에 R2, R2 두 번 돌렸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요? 뚜껑 또 두 개, 예, 돌리는데, 요건 뭐 생략, 예. 자, 뚜껑 두 개, 예, 이렇게 180도로 돌렸습니다. 자, 보실까요? 예, 지금 보니까는 좀 전에 뭐 같은 면이 두 개였었는데 하나로 줄었죠. 예, 좀 전에 요거 지금 이렇게 한 면. 예, 이 공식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 한 면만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예, 공식을 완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 큐브를 완성을 할 수가 있어요. 좀 전에 했던 공식은, 예, 이 두 개 있는 걸 갖다가 하나로 만들거나 또는 뭐 두 개 있다가 그걸로 해가지고 네 개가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case by case니까 지금은 이제 두 개였었는데 하나로 원상태로 지금 해놨어요. 복귀를 해놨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공식을 하겠습니다. 마지막 공식은 같은 면이 이 뒷면 쪽에 가 있을 때 쓰면은 완성이 되는 공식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같은 면을 양쪽으로 이제 이 네 면을 같은 면을 만드는 공식을 쓰겠습니다. 자, R2 두 번 돌리죠. U, 자, R 한 번 돌리죠. U, R back, 자, U back, R back, 자, U back, 자, R back, 자, U, 그 다음에 R back. 자, 보시겠습니다. 뭐 별로 뭐 변한 게 없는 것처럼 보이죠? 변한 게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예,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하면 끝날 거예요, 이제. 자, R2 두 번 돌리겠습니다. R2, 자, U, R, 자, U, R back, U back, R back, 자, U back, R back, 자, U, 그 다음에 R back, R back. 예, 됐습니다. R back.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예, 보이시죠? 예, 내면이 다 이렇게 색깔이 맞는 공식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는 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거는 뭐 3살짜리 애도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돌리면은, 예, 완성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큐브 만드는 거를 공식을 써가지고 마무리하는 것까지, 또 어떤 케이스에 어떤 공식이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한번 좀 설명을 한번 좀 드렸습니다. 뭐 어떻게 잘 이해가 되셨나요? 최대한 좀 쉽게 설명을 하려고 좀 노력을 했고요. 뭐 어쨌든 이 큐브 4 곱하기 4 큐브로 하시는 게 가장 나중에 3 곱하기 3도 쉽게 배울 수 있고, 또 고차원적으로 뭐 5 곱하기 5나 그 이상의 고차원적인 큐브도 쉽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4 곱하기 4 큐브로 많이 연습하시면은 정말 이 큐브 도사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